알쏭달쏭 뼈.
우리 몸에는 뼈가 있는데 이건 개의 뼈 그림이야.
우와.
이건 펭귄이고,
오.
그리고 이건 사람의 뼈야. 키오카처럼 말이지.
나한테도 뼈가 있는 거지, 셀리?
<laughs> 그럼 코코, 만져볼 수도 있는걸.
내 뼈들이 느껴져. 나도 살 안쪽에 뼈가 만져져.
밥도 뼈가 단단해.
우리 모두 뼈가 있어.
응? 아직 스노볼맨 그림을 못 봤네. 스노볼맨 뼈는 어떻게 생겼을까? 어?
글쎄,
스노볼맨이야.
음? 오. 힘 좀 봐. 아마 다리가 무쇠일 거야.
우와, 팔이 쭉 늘어나는 거 봤어?
발에 스프링이 달렸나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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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오.
우와! 봤지, 봤지? 스노우볼맨이 눈송이를 만들었어. 몸 안에 얼음 덩어리가 있나 봐. 혹시 스노볼맨을 꽉 안아보면 뼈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어.
좋은 생각이야, 코코. 안녕, 스노우볼맨.
안녕, 키오카.
안아봐도 될까?
음? 그럼 키오카.
<laughs> 응? 고마워, 스노우볼맨. 안녕.
음? 음.
오.
느낌이 어땠어?
뼈들이 만져져?
스노우볼맨을 꼭 안으니까 배가 커다랗고 풍성한 마시멜로처럼 부드러웠어. 우와. 셀리! 셀리!
스노우볼맨의 뼈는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냈어?
응, 이제 스노우볼맨 뼈가 어떤지 잘 알아.
우리 각자 스노우볼맨의 뼈를 그려보자.
그럴까? 여기.
고마워.
고마워. 나도, 나도.
스노우볼맨 팔엔 스프링이 있어.
오.
다리는 무쇠처럼 강해.
이야.
가슴속엔 얼음 덩어리가 있어. 얼음 덩어리.
그리고 배는 거대한 마시멜로 같아. 그치, kioka?
아하. <laughs>
어우, 이런 그림들이 너무 다른데?
어? 우리가 그린 그림들을 모두 합쳐보면 어떨까?
음, 음, <laughs> 음, 음, 음. <laughs>
고마워, 셀리. <laughs> 봐, 다 됐어. <laughs>
우와.
이거 스노볼맨한테 보여주자.
좋아.
안녕, 얘들아.
스노우볼맨, 여기.
오,
그게 네 뼈야, 스노우볼맨.
우린 다 뼈가 있어. 하지만 스노우볼맨 뼈는 잘 몰랐어.
오, <laughs> 나를 안았을 때 내 뼈를 만져보려고 했던 거야?
맞아. 하지만 스노우볼맨의 크고 따뜻한 품이 정말 좋아.
오, <laughs> 알았어.
<laughs> 뼈 박물관. 커다란 뼈로 된 입구네요. 바로 뼈 박물관의 입구예요. 들어가 볼까요?
정말 기다란 뼈네요. 어떤 동물일까요? 아, 길쭉길쭉 뱀 친구였어요. 기다란 등뼈 사이사이 갈비뼈들이 생선가시처럼 나 있네요. 단단하고 두꺼운 방패 같은 등껍질이 보이네요. 키오카는 이 뼈가 어떤 동물 친구일 것인지 알 것 같아요. 맞아요, 거북이에요. 등껍질이 뼈와 함께 남아있는 걸 보면 거북이의 등껍질은 뼈처럼 단단한가 봐요. 우와, 날개뼈가 펼쳐져 있는 걸 보니 새 같아요. 그런데 머리가 엄청 크네요. 새들은 머리가 작은데 이건 새가 아닌 걸까요? 아, 이건 익룡이었어요. 익룡은 하늘을 나는 공룡이랍니다. 새들과는 다르게 바로 하늘을 날지 못하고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야만 날 수가 있대요. 우와, 어마어마하게 큰 뼈예요. 목도 정말 기네요. 어떤 동물의 뼈일까요? 아, 초식공룡의 뼈였어요. 빌딩만큼 큰 몸집에 나뭇잎을 쉽게 뜯어먹을 수 있도록 길고 긴 목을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덩치가 크기 때문에 먹는 양도 어마어마하게 많았대요. 뼈 박물관이 좁아 보일 정도로 커다란 친구네요. 뼈 박물관 관람이 모두 끝났어요. 어때요? 재미있었나요? 친구들, 오늘 이야기도 재미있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모두들 안녕!